터도어 루즈벨트조차도 자신이 칠십오 퍼센트만 맞다고 기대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그렇다면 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실수를 서둘러 지적하려 할까요? 비밀은 우리가 옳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소통하는 데 있습니다. 당신이 틀렸어요 라고 말하는 대신 제가 틀렸을 수도 있어요. 함께 알아봅시다 라고 이야기해보세요. 이러한 문장은 갈등을 해소할 뿐만 아니라 존경과 개방성을 불러일으킵니다. 자동차 딜러였던 해럴드 레인켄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함으로써 사업을 변화시켰고 고객들과의 관계를 개선했습니다. 그러니 다음에 의견 차이가 있을 때는 프랭클린의 자애로운 접근법을 사용해보세요. 제가 틀릴 수도 있지만 이게 제 생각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상대를 교정하는 것이 아니라 교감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토론하는 방식을 바꿀 준비가 되었나요?